여러분 안녕하세요. 허팝입니다. 오늘은 이 녀석을 한번 뜯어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, 보라색. 짜잔. 어이, 어이, 뭐야? 으아! 어? 뭐지? 으아! 으아! 무거워. 오! 으아! 오! 자, 어이, 어이, 오, 오. 제가 더 키가 커요. <laughs> 오, 오. 이거 설명서가 없지, 왜? 설명서가 없어, 왜? 오, 나무예요, 나무. 이거는 철인데, 이건 나무. 설명서다. 나사, 그리고 드라이버, 그리고 설명서. 자, 설치를 시킵시다.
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? 어우, 손 아파. 오! 자, 그렇지. 그렇지. 오, 하고.
오! 오! 따따따따. 우와. 아. 어. 어. 우와. 다 했다. 완성! 오. 오. 짜자잔.